반 얼마큼 그 정도?
그래.
13,000, 3,000원 주세요. 13,000원 주세요.
그래, 이거.
14,000원.
여기는 원래
갖고 와서
시식만 해도
괜찮아.
여기 20만
줄서는 것 같은데?
10,000원에 500g. 500g.
아니야. 안 받아. 거기는 옛날에 내 사진 찍었는데 그쪽에서
아, 이렇게 먹을 수가 없는 건가? 잠깐 앉아야 되겠다. 정말 힘들어.
냄새가 죽인다. 그리고 이
이게 기부가 2,000원이야. 10,000원, 소리 2만 원.
1kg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15,000원?
뭐 갖다 먹으면
그게 10,000원.
얼마 안 되지.
네, 가져가는 거. 네. 아, 먹어보고. 아, 네. 먹어보라고.
근데 그래도 이렇게 안 올라와가지고.
네. 마늘 많이 하면 진짜
여기다. 10,000원. 여기서 먹을 수도 있고 포장해서 먹을 수도 있고.
우리가 위를 보고 다녔어요. 근데 난 자기가 있지.
아깝지? 엄마도 아까워.
엄마랑 같이 엄마 돈 쓰려고.
어디 힘들어.
응? 여기 있잖아요. 대한상에 여기 있잖아요. 대한상에 여기.
이쪽.